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1장 2절부터 16절까지에 있는 본문을 생각해 볼 텐데요. 한마디로 말하면 공적 예배에서 질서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표현을 보면 여성들이 머리에 두건을 쓰는 문제를 가지고 바울이 다루고 있는데, 사실 왜 이런 문제가 당시에 대두가 되었는지, 그리고 바울이 이것을 다루면서 권면하고 있는 내용들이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지 아주 상세하게 우리가 오늘 아침에 다루기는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저희는 두 가지 오늘 아침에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드러나는 표면에 있는 문제, 그건 곧 예배 시에 참여하는 태도라고 하는 지점에서 하나 좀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또 다른 하나는 바울이 그것을 향해서 권면할 때 바울의 권면 원리에 대해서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시에 여성들의 머리는 약간의 성적인 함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건을 하지 않는 것은 성적으로 내가 모든 사람들을 다 받아들이겠다라는 이런 의미로 이해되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공장소에서 여성들이 머리에 두건을 쓰는 것은 사회적인 관례였습니다. 바울은 물론 이건 조금 이따가 생각하겠지만 신학적인 차원에서 문제를 제기하는데요. 오늘 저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은 예배를 참여할 때 적절한 모습과 태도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당시에는 예배에 참여할 때 머리에 두건을 쓰지 않는 것은 다른 이들의 예배를 방해하는 모습으로 간주되었다. 바울이 그렇게 설명을 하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의 모습과 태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배에 참여할 때 우리의 복장이라는 것도 있고요. 또 예배에 참여한 우리의 태도가 있는데, 이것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요소가 되면 안 된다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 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에 참여하는 나의 복장 혹은 나의 태도, 다른 사람들에게 혹시 시험거리가 되지 않나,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 시선을 끌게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이 오히려 예배에 집중하는데 방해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것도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가끔씩 목사님의 설교를 크게 아멘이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런데 너무 습관적으로 아멘을 계속 외치다 보면 옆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말씀에 집중하는데 혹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닐까요? 또 굳이 꼭 내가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예배를 함께 하나님께 드릴 때 방해하는 요소들을 요런 거 좀 해결하면 우리가 훨씬 더 예배에 집중할 수 있겠다 싶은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지점도 한번 아침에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예배 시에 머리에 두건을 쓰지 않는 여성들에게 두건을 쓰십시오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신학적인 이유에서 그 이유를 제시를 합니다. 그건 곧 하나님의 창조 질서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남자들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에 두건을 쓰지 않는 것이고, 반대로 여성들은 남성들을 위해서 혹은 남성들을 돕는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머리에 두건을 씀으로써 자신의 역할과 소명을 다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설명이 조금 복잡해질 수 있는데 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질서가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지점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역할과 지위에 맞추어서 잘 공동체에서 어우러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점입니다. 바울은 분수에 넘어가지 않은 혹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로마서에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내게 주신 은사 혹은 내게 주신 은혜, 내게 주신 직분과 지위의 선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들에게 지시하거나 혹은 자신의 역할을 극대화하거나 혹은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계속해서 공동체를 만들어 가려고 애쓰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지점에 있어서 공동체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역할들을 넘어가는 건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끝내면 혹 오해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바울도 오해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바울이 하는 이야기가 그래서 남성은 굉장히 우울한 존재고 여성은 굉장히 하등의 혹은 남성에 존속되어 있는 그런 존재로 하나님께 지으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남자와 여자는 모두 동등한 존재입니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남성의 중심적으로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성과 함께 조화를 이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독불장군처럼 내 생각과 내 의견만을 고집스럽게 주장하고 있지는 않은지, 다른 이들과 화평을 이루면서 또 적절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온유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있는지 한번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생각했네요. 예배 시에 참여하는 나의 모습과 태도에 대해서 생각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내 삶 속에서 어떻게 잘 드러나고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되새겨 보시면서요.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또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